안녕하세요. 말씀베이커리 880번째 시간 기도하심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성령님께서 말씀에 조명이 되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보실 말씀은 잠언 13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지혜로운 아들, 딸들은 아버지의 가르침을 듣지만 거만한 사람은 꾸지람을 듣지 않는다. 선한 사람은 열매 맺는 말을 하여 좋은 것을 넉넉하게 얻지만 반역자는 폭행을 당할 뿐이다. 말을 조심하는 사람은 자신의 생명을 보존하지만 입을 함부로 여는 사람은 자신을 파멸시킨다. 게으른 사람은 아무리 바라는 것이 있어도 얻지 못하지만 부지런한 사람의 마음은 바라는 것을 넉넉하게 얻는다. 의인은 거짓말하기를 싫어하지만 악인은 염치도 없이 수치스러운 일을 한다. 흠없이 사는 사람의 의는 그의 길을 지켜주지만 죄인의 악은 그를 망하게 한다. 자, 우리에게는 지혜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혜자의 말을 듣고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바로잡아야 하는 것이죠. 여기서 지금 지혜를 전하는 아버지는 부모님입니다. 그리고 잠언은 부모가 자녀를 양육할 때 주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그것을 말씀으로 양육하는 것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즉 진정한 지혜의 근원이신 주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지혜를 배워야 하는 것이죠. 자, 주님의 지혜를 받아들이고 그것을 따르는 사람은 삶의 열매가 열립니다. 그리고 생명, 즉 믿음을 보존할 수 있습니다. 믿음 안에서 바라는 것들을 넉넉하게 얻게 되고요. 그런 지혜를 따라 사는 사람은 거짓말을 싫어합니다. 자, 그런 정의, 지혜, 즉 주님의 지혜를 따라 사는 사람의 삶을 주님께서는 지켜주신다는 것이죠. 반면에 거만해서 지혜를 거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악을 따라 사는 사람이죠. 결국 매를 부릅니다. 폭행을 당한다고 하죠. 네, 맞을 짓 하는 놈들 있죠. 자신을 파멸로 그리고 이끌 뿐이죠. 어떤 것을 바래도 얻지 못합니다. 혹 얻는다 하더라도 금세 사라지고 말게 되죠. 결국 재림의 때에는 다 사라지게 되고 말거든요. 그들이 바라는 것들은. 그런 악인들은 부끄러움도 모른 채 수치스러운 일을 하고 결국 자신도 악으로 인해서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7절은 지혜자의 재물에 대한 문제, 지혜자는 재물을 어떤 태도로 대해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7절부터 보면요. 부자인 채 하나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가난한 채 하나 많은 재물을 가진 사람이 있다. 부유한 사람은 재물로 자기 목숨을 속하기도 하지만 가난한 사람은 협박을 받을 일이 없다. 의인의 빛은 밝게 빛나지만 악인의 등불은 꺼져버린다. 교만에서는 다툼이 일어날 뿐이다. 지혜 있는 사람은 충고를 받아들인다. 쉽게 얻은 재산은 줄어드나 손수 모은 재산은 늘어난다. 자, 지혜자에 대한 재물의 문제. 본문은요, 부자와 가난한 사람 중에 어느 한 편이 더 낫다라고 말하지 않고 있습니다. 지혜자는 소유한 것이 많아도 그것을 자랑하는 교만에 빠지지 않고 가난한 자는 그것 때문에 근심이 없습니다. 협박을 당할 일이 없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소유한 것이 많아야 인정받는 세상처럼 보입니다. 그럴지라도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세상의 풍조에 휘말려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는 풍요를 거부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정직하지 못한 방법, 교만한 태도, 허세 부리는 태도로 물질을 탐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11절은요. 정직한 노동을 통해 얻는 부요함이 가치 있는 것이고 그런 삶의 태도가 지혜 있는 사람의 태도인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10절에서는 여전히 지혜 있는 사람의 충고를 받아들일 것을 권면하고 있죠. 자, 우리는 지혜가 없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혜가 있는 친구가 필요합니다. 지혜의 근원이신 분, 모든 것을 창조하신 말씀이신 분, 바로 그분이 우리 주 예수님이시죠. 우리 주 예수님께서 지혜의 근본이 되십니다. 오늘도 우리 주 예수님과 친하게 지내는 그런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서 지혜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된 것처럼 우리 주 예수님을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알려서 그들도 지혜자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가 돕는 그런 주님의 자녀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에게는 지혜가 없습니다. 그렇기에 지혜자이신 주님이 필요합니다. 주님과의 관계를 가로막는 모든 죄에서 멀어지게 하시고 우리가 오직 주님과의 온전한 관계 속에서 지혜자의 삶을 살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가 진짜 사귀어야 하는 친구 우리 주 예수님인 것을 여러분들이 잊지 않으시는 그런 하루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